이번엔 이씨 남자분이시고요. 86년.
인양반은 거리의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리의 꽃.
사주 자체가 어디 한 곳에 딱 틀어 앉아서 내가 뿌리를 내리고 단단하게 살 수 있는 사주는 아니에요. 여기저기 중구난방 여기에도 이름이 올라야 되고 저기에 이름도 올라야 되고 막 시끄러운 일에 막 맞말려서 막 이런 일 저런 일을 겪어야 되는 형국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에요. 특히 병인의 4월 같으면은요, 인양반은 잠시 잠깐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가 묻혀야 되는 형국이고, 또 잠시 잠깐 이름에 오르내렸다 묻혀야 되는 형국이고, 어디에 특출나게 나와서 탁 인양반이 정치나 국가공무원이 됐다라면 이름 나겠죠.
음, 네. 음, 음,
그 성향 자체가 와일드하게 내가 내 성격대로 살을 수 있으니까.
어,
잡기에 능한 사주도 있지만 거기에 반면에 인술 화술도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음,
언변이라든가 사람 땡기는 그런 성향도 직업을 가졌으면 그런 직업을 가져야 되는데 이 직업에서 내가 길게 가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구설이나 금제 환란이나 잡기, 손으로 할 수 있는 잡기는 다 갖고 있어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많이 시끄러워야 되는 형국입니다.
아,
잘났다고 보지. 참. 잡놈이라고 말씀하셔. 잡놈.
음,
뭐 하시는 분이신지는 모르겠으나, 예, 할머니 말씀은 잡놈.
네. 음,
옛날 어르신들 말씀이, 그죠?
네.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올곧게 가지 않으면 잡놈, 무라질놈, 부모한테 잘못하면 저 불효자식, 이렇게 어르신들 욕하시죠.
음, 네.
그거 마냥 얘는 잡기에 능하고
음,
여러 가지로 금전으로 또 입에 오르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근성도 기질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잡기.
음,
잡기라는 건 통 털어야 돼요.
음,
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잡기, 노름, 도박 이런 건 끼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흉해요.
음,
이제는 인양반이 뭐 하시는 분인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조금 내려놔야 되는 시기예요. 묻혀야 되는 형국이란 얘기예요.
음,
이제 10년, 15년, 20년 튕겨져 나오기는 힘들겠죠. 동네라고 보면 동네에서 망신살 뻗쳐서 이사 가야 돼.
근데 이제 한 번씩 연예인이다, 뭐 유명인이다 하면 한 번씩 이렇게 좀 이렇게 흙탕물 이게 이렇게 한번 담갔다 나오기도 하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다시 회복이 안 되나요?
아니요. 내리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솟아오를 수 있는 기운 자체는 많지 않아요.
그래요. 음,
아유, 잡놈이라는데 뭐 딱 말이 거기서 끝이지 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
음,
이것은 아니에요.
음. 이분이 누구냐면 선생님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개그맨 이진호라는 분이신데 선생님 말씀하셨던 대로 얼마 전에 이제 도박에 음주운전까지 이제 좀 걸려가지고 거의 지금 이제 안 좋은 상황에 있는 이분이신 거예요.
네. 예, 솟아나기는 힘들어요.
음,
나는 이진호가 누군지는 모르는데 우리 세대, 저는 박미선 뭐 이런 뭐 김학래 이런 분들 세대라 <laughs> 잘 모르겠는데 이분은 성향 자체가 안 돼요.
네네네. 음,
예, 잡기에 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못 고칩니다.
음, 아, 그래요? 얼마 전에 이 여자친구까지 좀, 그러니까 이 음주운전을 신고를 했다가 본인이 이제 신분이 노출이 되면서 여자친구가 자살을 했어요. 음, 음,
더군다나 해가 망신스러워 동네에서 이사 가야 되는 정도라는 얘기예요.
음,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자친구에 대한 미안함 같은 거는 없을까요, 이분은?
아유, 얘요? 되려 원망하겠죠.
음,
여자친구를 원망하겠죠.
음,
미안함이 어딨어. <laughs> 자기 인생 그로 인해서 망가졌다라는 소리는 할 거야.
음,
여자 잘못 만나서 망가졌다 그러겠죠.
어머,
<laughs> 쉽지 않아요.
음,
이름이 올라와서 띵가져 나오기는 힘들어요.
음,
병인의 4월 같으면 힘듭니다.
음,
거리에 꽃이면, 그죠? 사주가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 올 때 우리 운명 30%는 내가 노력하에 개척을 하고 살 수 있지만 숙명 70%는 손꼽마냐 성형을 해도 고칠 수 없는 게 숙명이에요. 그 숙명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노력을 해서 갈 수 있는 거는 운명 30%를 갖고 있지만, 그러나 이분은 그 숙명 안에 내가 거리에 그 갖고 온 사주를 놓고 보면 어디 한 군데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가정을 놓고 보면 가정의 가장의 기둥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기둥 자체가 흔들거리고 기둥이 될 수 없는데 그 가정이 온전하겠습니까?
음.
아니죠. 맞다라는 얘기예요. 사회생활도 이 사람은 크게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수 없는 형국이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제 이런 성향인 거를 알았다면 좀 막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충분히 있죠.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숙명 안에 들어있는 거는 우리 인간은 다 몰라요. 내가 미래를 내다보고 과거야 지나간 과거니까 돌이켜보면 알겠지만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어요. 심지어는 우리 제자들도, 그죠? 우리가 신이 아니에요. 신령님한테 심부름을 전달받는 심부름꾼이에요. 우리도. 그래서 내 인생을 다 미래를 내다볼 수는 없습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충분히 이분도 자기가 볼 수는 없어도 내가 어딘가에 믿고 의지를 해서 내가 노력을 해서 좀 막을 수 있는 일 같으면 충분히 막을 수는 있어요. 어느 정도 비껴갈 수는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 똥통에 이렇게 빠지지는 않겠죠.
음, 음. 많이 빌어야 되는 건가요? 이분 많이 빌고.
그렇죠. 빌어야 되는 사주입니다.
음, 음,
이 사주는.
음,
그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성향이 좋냐? 성향도 불같은 데가 있어요. 욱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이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잡기에 능하고 곧 죽어도 째긴 사람은 가장의 기둥이 될 수는 없어요.
음,
오히려 피해를 줘야 되겠죠. 주위의 지인들이라든가 가까운 사람이라든가 부모 형제라든가 동기 일신이 있으면 가슴앓이를 하게 만들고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게 만들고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하려고 만든 거는 아니에요.
음.
그 누구도 잘해보려고 그러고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그러지요. 근데 이분은 사주에 그렇게 노중화 길거리에 꽃을 갖고 있기 때문에 힘든 얘기예요.
음.
그래서 요 사주를 갖고 잘 본인이 노력을 하고 내 것 조금 내려놨더라면 만인간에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형국이란 얘기입니다. 또 그렇게 피땀 흘려서 내가 100원 벌어서 100원 있는 만큼만 쓰고 열심히 살으면 되는데 이 잡기에 능한 사주기 때문에 또 어딘가에 갖다 잡기에 또 갖다 쏟아붓겠죠.
네, 네.
누군가는 또 코가 껴서.
아, 아, 안타깝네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